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우리 드림교회 믿음의 고백 또 말씀을 또 믿음으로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이 시간 성령의 충만받는 성령의 사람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살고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영혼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의 제목은 당신은 예수님과 어떤 관계입니까? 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제목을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예수님과 어떤 관계입니까? 아멘. 예수를 내가 어떻게 만나고 어떤 관계로 살고 있는지 그것을 볼 수 있는, 깨닫는 귀한 시간 영혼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 말씀을 우리 천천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바다 건너편 배를 띄워 그들을 보내시고 풍랑 가운데 그들이 두려워하며 떨며 죽게 되었을 때 예수님과 함께 예수가 배에 오르시니 그 풍랑이 잠잠하게 되어 그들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하는 그 장면, 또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장면, 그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말씀을 나눴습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벳새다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그 놀라운 기적, 5,000명이 넘는 훨씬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또 12바구니 남긴 그 사건을 통해서 사람들은요, 많은 군중들은 예수님을 이 땅의 왕으로 삼고자 했었습니다. 제자들은 내가 예수님의 측근이 되어서 내가 이 땅에서 정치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내가 좌편에 우편에, 요즘 말로 따지면 내가 왕 대통령의 오른손, 왼손이다, 이러한 한 자리를 차지하려는 그런 마음, 그런 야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상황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아시고 군중들을 돌려보내시고 제자들에게 재촉하여 건너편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그들을 보내십니다. 제자들은요, 그런데 묻거나 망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좋은 기회인데요, 영광을 받으시고 왕이 될 수 있는 기회인데요 라고 말하지 않고 그들은 그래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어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는 그 장면, 그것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이 거슬러 오는 물결, 이 풍랑에도 뱃머리를 돌리지 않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건너편으로 나아갔던 그 제자들의 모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 오늘 이 연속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풍랑과 정말 죽음을 앞두고 사투를 벌일 때에 예수님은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십니다. 처음엔 제자들도 너무 무서웠어요. 정말 이 풍랑에 우리가 죽게 되었음을 두려움이 너무 가득하면요, 예수님을 보고도 유령이라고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령이다 라고 소리쳤지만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제자들에게 안심을 시켜주시고 평안을 그 배 위에 오르셔서 평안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도요, 너무 큰 문제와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면요, 예수님을 보고도 유령이라고 말할 정도로 두려움에 우리가 잠식되고 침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두려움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우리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문제를 다스리고 정복하는, 문제를 밟고 일어서는, 물 위에 선 베드로와 같이 문제를 밟고 일어서는 믿음의 삶을 모두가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정말 죽게 되었을 때, 그들이 정말 믿음으로 사투를 벌이고 있을 때 주님이 오셔서 매우 반가웠을 거예요.
반대로 만약에 정말 그 광야로 다시 돌아갈까? 그곳에 가면 아직 군중들이 남아있고 예수님 설득해서 이 땅에서 왕 자리를 차지하도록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지금 이 거센 풍랑이 일고 있는데 이 풍랑을 거슬러 싸우기보다는 뱃머리를 돌려서 그쪽으로 가는 편이 낫겠어. 좋은 핑계거리야 라고 여겼으면 아마 그 중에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 배에서 제자들과 예수님의 만남은 얼마나 뻘쭘하고 제자들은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하지만 그 중에도 풍랑이는 그 바다 위에서도 제자들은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끝까지 그 건너편으로 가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은 오셨고 그들을 정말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배에 오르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자리에서, 제자들은 믿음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떨 때 주님을 만나야 할까요? 정말 우리의 연약함과 부끄러움 때문에 때로는 이 뱃머리를 돌려서 내가 세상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정말 내 뜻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주님을 만난다면 그 믿음의 자리가, 만남의 자리가 얼마나 부끄러울까요? 제자들처럼 내가 주님의 말씀에 주의 뜻에 순종하리이다, 끝까지 목숨 걸고 싸우며 나아갈 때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게 된다면 이것만큼 영광스러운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은 바로 만남입니다. 신앙은 뭐라고요? 만남입니다. 정말 무엇보다 귀한 필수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해요. 예외가 없습니다. 왕도 대통령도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또 병자도 건강한 사람도 모든 사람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가장 필요한 만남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생명의 필요를 여러분 왜 신앙생활합니까? 누가 저에게 묻는다면요, 저는요 생명에 관계된 것이기 때문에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좌지우지하는 원수 마귀에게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영원까지도 함께 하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삶을 모두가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잠시 잠깐 있다가는 육신의 생명도 이렇게 귀한데 영원한 생명 주시는 하나님, 그분을 만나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인생 중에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태어나서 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났는가. 셀 수도 없고 기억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을 다 만났습니다. 근데 그 사람 다 만났다고 지금 여러분 옆에 있습니까? 다 내 친구가 되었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주 극소수의 손 꼽을 만한 그러한 마음이 맞고 말이 통하는, 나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그런 사람만 우리에게 벗으로 친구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인생의 만남은 많은 만남을 가지지만 우리에게 남아있는 만남, 그 중요한 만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육신의 만남을 통해서도 알고 보게 되는 거예요. 젊은 청년들 많은 이성을 만납니다. 이성 교제합니다. 그런데 결국 한 사람을 만나서, 한 남편과 한 아내를 만나서 평생 같이 살지 않습니까? 그렇게 인생에도요 중요한 만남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한 번뿐인 그러한 만남이 있는 것처럼 영적인 만남, 하나님과 만남은 우리에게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장 귀한 만남이고 축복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에도 중요한 만남이 있고 한 번의 만남이 있고 하나님과의 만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날 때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 이것은 또한 다른 매우 중요한 문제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위인전에 나오는 위인 정도로만 압니다. 전도하다 보면 그래요, 공자와 석가모니, 예수 다 훌륭한 위인이시죠. 좋은 가르침을 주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잘 살라고 이야기해 주죠. 참 좋은 가르침 나도 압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요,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 정도로 만난 거예요. 마치 우리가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을 알고 인사하고 명함 주고받고 나중에 그 사람을 정말 가물가물하게 기억할 정도로 만난 사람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지만 스쳐 지나가는 만남으로 나에게 깊은 그리고 인격적인 체험과 만남과 하나됨의 그러한 깊은 만남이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그러한 만남이 된다면 위인전의 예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정말 내가 예수님을 압니다, 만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것이 우리의 삶의 생명과 기쁨과 평안으로 나타나지 않고 진리와 생명으로 나타나지 않고 그냥 아주 얕은 차원으로 나 교회 다녀요, 나 예배 드려요 라는 그 정도의 수준으로 예수님을 만난 신앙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 한 영혼도 그러한 신앙생활에서는 안 됩니다. 우리 드림교회는요, 살아있는 신앙생활하는 성도와 교회입니다. 이 살아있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주님을 깊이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정말 내 인생의 모든 만남보다 더 우선하고 가장 귀하게 여기는 만남으로 주님을 내 곁에 둘 뿐만 아니라 내 곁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하나 되어 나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생명의 연합을 이룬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가진 그 체험을 가진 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살아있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 뜰 때도 예수로 눈 뜨고 오늘 하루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 무엇을 하든지 정말 주님을 깊이 제대로 만난 사람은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게 됩니다. 예수를 살고 나타내는 삶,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증거하며 나타내는 예수 증인된 삶을 살고 나타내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이러한 삶을 모두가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아주 얕은 만남이거나 스쳐 지나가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가진 사람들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우리 성도들, 우리 귀한 가족들만큼은 단 한 영혼도 빠짐없이 정말 좁은 문 열고 생명의 길 가는 동안 더 깊이 주님을 누리고 주님을 정말 찾는 믿음의 귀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합령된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인생에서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알지만 그 사람들을 어느 정도 아는가, 어떤 관계인가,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겉모습만 알아요. 아, 이 사람, 그 사람 아무개, 아, 외모가 어떻고 키가 어떻고 어떤 성격이야, 이 정도로만 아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떠한 관계, 어떠한 사람 관계는요, 깊이 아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문제는 무엇이고 그 사람은 어떻게 지내왔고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은 어떻고 그 마음의 속속들이 그 모든 것들을 아는 그러한 인생의 관계들도 있습니다. 인간은요, 관계를 통해서 만족하고 행복을 얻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사람과의 단절을 가져왔을 때 우리가 얼마나 힘들어했습니까? 질병 때문에도 힘들어했지만 서로 만나지 못하는 관계의 단절 때문에 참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사람은 관계 맺을 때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도요, SNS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어떤 그런 매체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사진을 올리고 관계를 맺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나도 얕은 관계예요. 자랑하는, 나 이거 입었다, 나 여기 갔다, 뭐 나는 소식이 어떻게 지낸다. 아주 얕은 관계. 깊은 관계를 가져가야 더 깊은 만족과 행복을 서로 느낄 수 있는데 얕은 관계로 나아가는 요즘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또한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관계가 중요하다, 관계가 우리에게 만족과 행복을 준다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이것에 대한 분명한 질문과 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SNS처럼 어떤 문자나 사진이나 이런 것들로 정말 하나님을 알듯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요, 알아요, 들었어요, 기억합니다. 내가 교회 신앙생활 몇십 년 했어요, 오래 했습니다. 직분도 많이 맡았어요. 뭐 이 정도로 아주 단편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아프고 내가 힘들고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 나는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부릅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깨닫기 때문에 내 안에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집니다. 주님 때문에 나는 살아갑니다. 라는 그러한 깊은 관계를 고백하며 살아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주 얕은 관계, 얕은 만남으로는요, 우리의 신앙생활, 살아있는 신앙생활, 참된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이후에 신앙생활을 잃어버렸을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얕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그러한 관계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풍랑에도요, 그 영혼들을 다 휩쓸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과 하나 된 자들, 배에 제자들이 탄 배에 예수님이 오르자 풍랑이 잠잠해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한영되어 함께 사는 사람들은요, 항상 상황, 환경, 문제와 상관없이 마음의 평안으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로 숨쉬고 예수로 생각하고 예수로 말하고 예수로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 고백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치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연결되어 있어서 나는 수고하거나 노력하는 것 없이 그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그 뿌리를 통해서 양분과 진액이 공급되어져 내 가지에 열매가 풍성하게 때를 따라 열매 맺는 그러한 믿음의 삶, 이것이 바로 포도나무와 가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상호 거하여 하나 되는 그 관계, 이것이 바로 우리의 관계임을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는 그분의 신부가 되어서 늘 신랑 되신 예수를 사랑하며 깨어 그 오심을 사모하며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랑과 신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의 관계와 모습, 이것이 된 줄 믿습니다. 이러한 관계는요, 바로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요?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제자들도요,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권력을 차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요, 야망이 있었습니다. 사명과 소명이 아니라 그들에게도 야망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배를 띄어서 건너편으로 가는 그 믿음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고통과 저항이 다가올 때에도 그들은 뱃머리를 돌리지 않고 끝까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건너편으로 나아가는 제자들의 믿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주님과 제자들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정말 유턴하고 불신앙으로 돌이켜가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끝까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다가 주님을 만난 그 관계, 그 만남, 그것이 얼마나 귀한 만남입니까? 우리 드림교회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도 예배드리다가 주님 만나고 전도하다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예수를 살고 나타내다가 주님을 만나는 믿음의 영혼들, 귀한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풍랑이는 배 위에서 정말 사투를 벌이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 배 위에 오르셔서 또 그 배가 정말 그 파도가 잔잔해지게 되었을 때 그 관계가 더 가치가 있고 깊어지고 순도가 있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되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조금 힘들다고 정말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을 유턴해버리고 신앙을 버리고 살아가면 주님과의 진정한 만남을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순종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의 사람, 순종하는 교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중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예수님을 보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수제자다워요. 예수님, 예수님, 나도 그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대단한 믿음이죠. 예수님은 근데 그렇게 야, 나는 하나님이고 너는 사람인데 어떻게 나랑 똑같이 물 위를 걸으려고 나에게 요청을 하냐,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시고요, 물 위로 걸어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믿음으로 물 위를 걷는 장면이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바라보고 걸었을 때는요, 물 위를 걸었습니다. 사람은 할 수 없고 세상의 이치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베드로와 제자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앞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비이성적이거나 비논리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전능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삶은 이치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초이성적인 것이고 초논리적인 하나님을 살고 나타내는 믿음의 삶을 일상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된 줄 믿습니다. 베드로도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주님을 믿었더니 이 세상의 상식을 초월한 물 위를 걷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물 위를 기적을 경험하던 그 베드로가 순간 그 풍랑을 바라보자 두려움 가운데 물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보면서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에도요, 항상 또 수시로 풍랑이, 거대한 풍랑이 우리 가운데 다가옵니다. 아주 연속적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잘 버티고 잘 넘어간 것 같은데 다음 풍랑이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인생의 풍랑은 계속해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됩니다. 주제도 달라요. 내용도 다릅니다. 질병의 풍랑이 다가오고, 가난의 풍랑이 다가오고, 관계 문제의 풍랑이 다가오고, 가정의 풍랑이 다가오고, 여러 가지의 그 풍랑들이 다가올 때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주님 바라보면 정말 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지만, 이 물 위를 다스릴 수 있지만, 내가 그 문제를 바라보면, 질병을 바라보면, 문제와 어려움을 바라보면 우리는 두려워 베드로와 같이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은요, 제자들이 탄 이 작은 나룻배와 같이 정말 위태한 위태위태한 그러한 인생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모두가 다 그런 나룻배 위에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붙잡을 것도 없고 의지할 것도 없는 그 상황 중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처럼 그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염려와 두려움, 우울과 불안과 원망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우리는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주님을 통해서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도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건너편으로 나아가려고 하다가 그 싸움에 기진맥진하고 두려움 가운데 처해지게 되었지만 그 순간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질병의 풍랑을 만났을 때 그 풍랑이 너무 커서 우리는요, 질병의 풍랑만을 보며 두려워합니다. 사람은 원래 그래요. 그런 연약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질병의 풍랑을 보는 것이 아니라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질의 어려움과 가난의 문제가 있을 때 그 가난의 큰 풍랑만을 바라본다면 우리는요, 그것 가운데 잠겨질 수밖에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물 위를 건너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가난은 떠나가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풍성한 은혜와 물건과 축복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풍랑을 만나고 있습니까? 그 풍랑 가운데 우리는 그 풍랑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배에 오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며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하나 되어 모든 풍랑을 잠잠케 하는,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요, 이 풍랑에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나룻바 위에 배가 뒤집힐 수밖에 없습니다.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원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요, 문제가 생겼을 때, 특별히 질병의 어려움을 겪었을 때 뭐합니까? 예수님을 모르니까 찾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인터넷 뒤져보는 거예요. 아, 내가 어디가 아프다. 인터넷에는요, 아주 무서운 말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건 뭐 암이고 시한부고 뭐 불치병이고 막 그런 이야기를 나와 있고요. 또 사람에게 물어보면 사람은요, 더 무서운 이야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문제의 물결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때 누구보다 평안한 또 해결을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순종을 통해서 물 위를 걷는, 주님과 함께 물 위를 걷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풍랑은 매일매일 다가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며 주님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가운데 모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매일매일 살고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풍랑을 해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 부르고 예수로 살자고 하는 이유는 이 풍랑의 연속 가운데 여러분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예수를 부르고 예수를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령충만, 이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항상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으로 삽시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참된 축복이요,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을 모두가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의 수많은 그러한 풍랑 가운데 절망의 바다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물 위를 걸어 나아가는, 주님과 함께 손붙잡고 물 위를 걸어 나아가는 믿음의 삶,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경험을 가지게 되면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주님을 사랑하며 더 깊은 주님과 관계와 만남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나뿐만 아니라 예수의 증인된 내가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세상 사람들은요 계속해서 그 풍랑을 맞고 있어요. 그 풍랑 가운데 정말 침몰해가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 나아가서 유일한 해결 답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만났어요. 당신 똑같은 더 큰 풍랑이 나에게도 있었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물 위를 걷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잠잠케 되었습니다. 이것을 살아있는 신앙으로, 체험으로, 생생한 간증으로 증거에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있는 신앙생활하는 드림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어도 우리 드림교회 성도님 단 한 영혼도 이러한 신앙생활, 정말 멈추어져 있는 죽은 신앙생활, 아주 얕은 신앙생활 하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우리 모두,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만큼은 모두가 다 주님과 함께 물 위를 걷는, 다스리고 정복하는 믿음의 삶을 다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귀한 이 생명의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싸우며 나아갈 때에 주님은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주님을 우리의 영혼, 우리의 인생의 그 배 위에 모시고 주님과 한영되어 주님의 평안과 천국의 누림을 가지며 사는 믿음의 귀한 영혼, 살아있는 신앙생활 드림교회 모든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정복하고 다스리고 밟고 이기고 물 위를 걷는 믿음의 삶을 모두가 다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불만과 원망은 다 떨쳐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기쁨과 평안으로 감사로 사는 믿음의 귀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그것이 레마, 그것이 나에게 생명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나에게 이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살지 못했던 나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달라고 내가 이 시간 믿음으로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보혜사 성령이여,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사람으로 날마다 풍랑을 잠잠케 하며 물 위를 걷는 예수 그리스도와 한영된 믿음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귀한 영혼, 가족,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